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차 종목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좀 시장이 많이 안 좋았는데 그래도 어, 어제부터 시장이 갑작스럽게 이 따뜻한 온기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자, 빨간불들이 아주 막 빨강빨강합니다. 자, 그래서 현대차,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코스피 떡상 종목 넘버원이 바로 현대차라는 말씀 드리면서 어, 영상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차트 어, 설명까지 오늘 다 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런 기사가 나왔어요. 음, 현대차 기아 일 분기 유럽 판매량이 이십일 퍼센트나 증가해서 톱쓰리가 됐대요. 음. 와, 정말 뭐 기아도 보세요. 이십칠 점 육 퍼센트 늘었대요. 어, 유럽 전체 시장은 반도체 부족으로 어, 굉장히 많이 힘들었는데 현대차는 뭐 상관없다 이거예요. 자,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전년 동기 비교해서 유럽 전체 시장 규모가 감소를 했지만 현대차 그룹은 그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 시장에서 안 빠지는 종목이 없이 계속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시장이 빠지고 있는데 우리 현대차 어, 주가는 올랐다. 뭐 이런 걸 말하고 있는 거겠죠. 음, 자, 그래서 르노그룹을 제치고 삼 위에 올랐대요. 일 위는 폭스바겐, 이 위는 스텔란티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도요타 기업은 어, 아, 정말 현대차 유럽에서 정말 성공적으로 사업하고 있다. 자, 그렇다면 미국에서는 원래 잘했어요. 근데 유럽에서 조금 부진한 느낌이 있었는데, 자, 유럽 시장마저도 폭스바겐, 어, 그리고 스텔란티스 다음으로 바로 우리 현대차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상승을 내주고 있습니다. 자, 어, 잠시 제가 지금 덕신하우징이랑 바이옵트로 요거 좀 매매를 조금 좀 진행을 하는데 갑자기 또 급락이 나오네요. 어, 좀 잠깐 제가 또 장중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어, 한번 지금 확인해 보게 됐습니다. 자, 현대차 주주 여러분들 이제부터 주가 출발한다. 자, 저 여러분들 정말 주가 형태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자, 주가가 왜 올라갈지 어디까지 올라갈지 어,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 요거 선물 하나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인데, 자, 삼월에 한신기계 놓치신 분들, 자, 오늘 상, 아, 상가가 나왔어요. 한신기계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삼월에 정말 좋은 종목 많이 나왔거든요. 너무 아쉬워요. 여러분들 이거 다 무료로 드리는데 안 받아가셔서 너무 아쉽습니다. 저희가 세력 진짜 포착해가지고 세력 매집주 하나씩 이렇게 선별해가지고 지금 드리고 있는데 요거 받아가세요. 그냥 그저 그런 세력 아닙니다. 우진, 어, 우진이래. 어. <laughs> 여기 갑자기 우진이 막 뜨길래 우진 플라임 우진 해서 갑자기 우진이, 아, 죄송합니다. 자, 그냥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바로 메이저, 어, 세력이 최근 매집을 해서 지금 시장이 너무 좋아서 이제 막, 어, 막 날아가고 있어요, 종목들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삼월에 한신기계 놓치신 분들 요 종목 반드시 놓치지 마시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이제 이거 받아보시는 방법 일이라고 위에 있는 번호 어, 보이시죠? 공일공 칠칠오이 사칠칠사로 제가 엄선한 종목 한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내드리니까 일 번 눌러주세요. 음. 자, 현대차 어, 차트 정말 지금 출발 차트예요. 출발 차트다. 왜? 여기 한번 매물 소화 거쳤어요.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여기 정확하게 갭을 띄우면서 매물을 소화 한번 해주면서 거래량이 삐죽 튀어나왔어요. 자, 그런 이후에 다시 바닥을 잡아, 잡으면서 쫙 이렇게, 그리고 다시 여 구간 메우는 어제 자리까지. 자, 그래서 어제도 좀 거래량이 실렸는데, 자, 오늘부터는 상승입니다. 이거 너무 너무 명확한 상승 차트예요. 자, 명확하게 좀 줄 한번 그어볼게요. 여기서 쫙 여기까지. 음. 근데 이게 어디에 또 맞닿아 있냐? 여기 맞닿아 있어요. 어. 자, 명확하게 이 지금 지지선이 지지선 밟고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매물 소화하려고 딱 나왔죠. 그 다음에 어제도 소화하는 그런 느낌 담겨졌었죠. 자, 어디까지 가냐? 기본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자, 일 차 목표가는 제 여기 어, 십구만 오천 원까지 제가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 목표가 어, 좀 커요. 어, 지금 현대차가 너무 좋아서 그래요. 작년에 현대차 그룹이 어, 이 뭐 사업을 너무 잘했어요. 정말. 어, 작년, 재작년부터 현대차가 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잘해줘가지고 미국이나 지금 유럽이나 여기서 이제 원래 차 파는 것도 잘했는데 심지어 전기차도 잘해요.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정말. 그래서 차트를 보아하니 어차피 결국은 우리 시가총액을 이끌면서 수급이 이제 들어와야 될 종목을 우리는 골라내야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현대차가 가장 지금 수급이 좋아요. 지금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수가 좀 들어오는 유일한 종목이에요. 자, 현대차 요거 있죠. 그런데 다른 거 한번 볼게요. 현대차 말고 우리 시가총액 높은 거 삼성전자. 어, 지금 외국인 수급 오늘은 좀 돌아섰지만 계속해서 마이너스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흐름을 바꿔주는 수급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오르진 않아요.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번 볼게요. 외국인 수급이 조금 있으니까 삼성전자보단 조금 더 빨리 오늘 출발하는 느낌이 좀 들었죠. 자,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엘지화학. 음. 엘지화학 같은 경우도 약간 있네요. 이차전지 쪽이 상당히 나쁘지 않아요. 삼성 에스디아이 어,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거 말고 셀트리온. 셀트리온. 어, 셀트리온도 어, 지금 상당히 외국인들이 최근에 주가가 어, 아, 저가 매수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는데 이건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결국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재료는 여러분들 어, 재료는 중장기적으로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 기업을 내가 믿어야 되는지 안 믿어야 되는지를 확실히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건데, 진짜 이 기업을 믿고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차트에 대한 맥점을 아는 거예요. 제가 또 이 맥점을 기가 막히게 알잖아요. 자, 여기 보세요. 어, 요즘 이런 U자 패턴 굉장히 많아요. 어, 이렇게 쭉 이제 U.
어, U자로 어디까지? 여기까지. 어, 이렇게 오는 패턴이 너무 많아요. 밥그릇 패턴이죠. 어, 쭉 이렇게 끌어당겨서. 자, 이런 종목들 정말 많았는데, 자, 결국은 이제 뭐 엘지화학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이렇게 올 건데, 지금 보세요. U자 패턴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아직 지금 주가들이 어, 삼성전자 이런 것들이 아직 그런 만큼의 어떤 올라오는 느낌이 아직 안 들었어요. 근데 유일하게 지금 기아 올라왔어요. 지금 보세요. 기아 U자 패턴 만들어졌죠. 붕 이렇게 어디까지? 여기까지 팔만 오천 원까지 기본. 이거 기본이에요. 자, 그리고 현대차 어, U자 만들어줘야죠. 어디까지? 여기까지 이십일만 원. 자, 그런데 지금 왜 또 기아가 더 잘 가지 않느냐? 어, 기아도 좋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기아가 지금 기아가 지금 이십칠 점 육 퍼센트 늘었대요. 현대차는 십사 퍼센트지만. 그러니까 기아도 진짜 잘 팔린다는 거예요. 저 여러분 현대차, 기아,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정말, 아, 사실 현대차 저는 팔 년 동안 싫어했는데 이 년 전부터 좋아했어요. 내가 투자한 십 년이 조금 넘은 기간 중에 어, 저는 현대차 정말 싫어했어요. 왜냐하면 영업이익이 이 퍼센트밖에 안 나왔거든요. 그런데 재작년부터 이 현대차 기업이 달라집니다. 영업이익이 육 퍼센트가 넘는 고급 브랜드 차량을 만드는 회사가 돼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아도 지금, 어, 정말 여기까지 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까지 오면 조금 움직이다가 또 가요. 지금처럼 시장 안 좋았을 때 요 정도 빠졌는데 다 회복했어요. 자, 현대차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차 이십일만 원 찍고 조금 시간 지난 후에 떡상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 드릴게요. 현대차 안 가면 제가 평생 현대차만 타겠습니다. 어, 현대차 매출 올리도록 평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자, 어, 약속 지킬게요. 여러분들 현대차 분명히 이십일만 원 갑니다. 자, 누가 봐도 가요. 제가 봐도 가고 여러분들이 봐도 가고, 어, 저기 있는 거지다 데, 거지 데려다 놓고 요, 여기 있는 거 어디까지 갈까 물어봐도 가고, 초등학생 데려다 놓고 물어봐도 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걱정 없이 우리 현대차 가져갑시다. 음, 저는 현대차가 가장 먼저 우리 코스피 시장을 이끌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바라보고 있고, 자, 여러분들 그게 조금 지루하신 분들 요 종목 반드시 받아, 받아보셔서 요런 거 좀 단기적으로 수익 내셔서, 어, 현대차 사세요. 음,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일, 어, 그러시면 제가 현대차 주주 여러분들을 위한 세력 매집주 하나 보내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